보자 보소 보소. 우선은 는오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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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오, 다 오, 나 이래 퍼즐 잘한다. 어디 보자. 이거 이거는 어디 보시다. 아들 아들 여기 위로 올라갔다 와봐. 아들 잘 있어요. 아, 뭔가 뭔가 느낌이가 쎄한데 여기 뭐가 생길 것 같은데. 아, 예. 나는 약간 뭐 집중할 때저 대화하면은 집중이 안 돼. 대화 말하잖아요. 저거를 이럴 수가 없어. 그렇다고 또 얘기가 너무 많으면은 그거에 그것도 한번 하고 아, 게임은 원래 이거해야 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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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닌가 원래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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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 p 다 s h 어? 저기 뭐 u s 있다 What does it say? 거기 커플처럼 뭐 a t 하트, a i 이런 h a t s h a t d I s o i e I a i d s d d a 여기 어, 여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왔 <laughs> 어싸. 장자다. 예. 은편 많이 모아야지. 못 <laughs> 가나? 아, 뭔가 느낌이 여기 이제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 텐데. 내 네, 은편이 돈이에요. 여기다 여기다. 어디 보자. 집게각해 보자. 아, 고각해 보자. 아, 생각해 보자. 아, 생 아, 들 뭐야? 보자. 아, 생 아, 아유야. 완전 까칠났어. 다들 가만히 있어. 파스를 빼내기. 아유야, 이거 무슨 일이야? 뭔가 조용히 가진 않네요. 와라. 아, 맞아. 와. 오. 오, 잠깐만. 나 여기, 나 나굴 탄다. 오, 여기, 야, 야. 야, 잠깐만, 굴 탄다고. 친구야. 一个，那都。 체력 체력 필요해. 체력 체력 좀 주세요. 다 체력 수저요. 아 그러면 저거는 기다려 봐. 어. 저 위쪽에 있는 걸 빼야 된대요 아여기 e 지나가 of a p a 나 체력 없다. 체력 n 줘라. 체력 e e 요 여기 체력 n 아 to 여기 e 시구만 안녕하세요. o see. I'm g 방어랑 힘인데 저는 방어를 좋아하니까이 와이프. 이 와이프. 이와

뭐가 초록이 아니야? 어, 어디 보자. More traps. There's a tunnel, but you won't fit. Take it. Okay. 나아들좀 세졌어요. 와 이거 뭐야? 새 청살로 저렇게 돼있어요 왜안 아들 들어가는데? 안 돌아가 아 된다 아 이거 이거 빨리 들어가야 된다 더더더더더 아이고, 야! 아이고, 야! 아들, 아들, 너만 여기 들어가고, 나는, 나는 저기에서! 아, 그래요? やった 라워의 크래퍼 소리 같아. 뭐지, 어디 어디서 산 거? 어, 뭐야, 이거? 뭐야, 이게? 뭐지? 너 뭐냐? 이게 뭐야? 안잡혀요 well, yeah. 얘 어떻게 잡아? 그냥 이걸로 잡는다야왜 <laughs> 이렇게 빨라요 얘? 마, 맞았는데 맞았는데 안 죽어 맞는 거야? 너 맞고 있니? 아니 뭐야 얘? 아 진짜 얼탱이가 없네. 아또아얘 너... 뭐예요? 아이 친구. 아니야~ 가까이 가니까 때렸네. 가까이 때려줘 가까이 가야지, 때려줘 가까이 가야지, 때려줘 역시 멀리서 잡는 게 아니었어. 근접이야. 여기 내가 왜 왔지? 이거 직각 잘라야 that. 돼요. 하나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t h a 됐어. 올라가. 올라가고. 아, 잠깐, 너무 왔잖아. 저, 저, 너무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빠봐야 어, 여기 위에 것도 먹고 싶다. 뭐야. 아, 나 이러면 나길 헷갈리는데? 너갈 곳이 너무 많은데? 아, 너 지금 길이 너무 많아요. 가야 될 곳이 너무 많아. 잠깐만. 이게 어디야? 길 하나로는 축하다고. 마샵! 하나, 둘, 셋, 넷아다아나 아빠, 아빠, 이빠 t l 아 e 아빠, 아 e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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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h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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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아빠, 아빠, 뭐빠는지뭘빠아 나 아까 스킬을 못했어요 어? 하나 둘셋 이거 어? 하나 둘셋 어? 나이스 이제 아주 잘 싸워요. 내얘가 두려움이 없어졌어. 여기로 가는 게 맞겠지? 아직 뭐안 먹은 게 있을 것 같은데. 나 팜이 다 해야 된단 말이야. 희기야, 허리, 어, 허리방어구. 쿨다운. 음. 아 어, 근데 못생겼어. 이게 더 나이. 가자. 아들! 가자! 아들, 보소 보소. 잠깐 보자. 뭘 왠지 놓고 온게 많은 느낌이지만. 이거 뭐야? 이게 어디야? 아, 여기 거기구나. 이거 다본거 같은데? 했죠? 아, 아 저거 밀고 저 앞으로 가는 건가 보다. 저거 앞으로 밀고 가는 거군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내려놔. 이거 내려놓고, 내려놓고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아그 느낌 왔어 느낌 왔어요. 올라야 지금 막 하고 있어닦딱보 니까 여기 뭐 써야 돼？좀 만더할어 여기 아뭐가있 는데？뭐 가있는데뭐가있는데뭐가뭐 와, 예은 소환. 오, 매 강화? 늑대랑, 이건 늑대인데 세번 강화한 거고요. 매, 네, 매물이를 소환한대요. 대베지 늑대보다는 매물이가 난거 같은가? 근데 늑대가 더 난, 저 좋은 거 같아요. 저 원래 늑대를 좀 좋아하거든. 늑대가 그리고, 아지아지아지아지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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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내려가지마. 너도 이 주위를 둘러봐요. 주위 둘러보면. 아, 아, 이거구나. 와, 말도 안 돼. 아빠가 이걸 든다고? 아들 아들 깐놀 아파 아빠. 아빠 원커맨이 어어됐다 됐다. 올라간다 됐어요 우거 우거 잠깐만요 난난 난, 난 이런 거진 헷갈려가지고 못할거 같아요. 자, 가자 아, 무슨 소리야 아이고, 야 야, 와라 야, 너, 너 정도는 껌이지 오우 하나 둘셋오어 오, 핸디컷 보자. 무섭게 하줄까 아들, 이래도 아빠, 아빠, 아빠 짱이야. 아, 아, 아니다. 아빠 짱 아니다. 하나, 둘, 셋. 잠깐만 뒤에 뒤에 잠깐만요 신기해. 내 체력 내 체력 啊对啊对啊对。 전설 아, 강아지를 래요 어, 저쪽 시 서리 데미지를 주고 정을 공중으로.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거 괜찮네. 얼음파파. 어, 봐봐, 어떻게 해서 오는 거야? 아, 내려찍어서 하는 거. 내가 원래 지금 이거 쓰고 있는데, 음, 이거 괜찮네요. 이거 끄고 써야지. 치료 좀 하고 싶은데. 치료. 아 도르래가 이거였나요? 아닌가? 어디에 있지? 도르래, 아까 도르래 위치, 도르래 위치가 자. 그냥 무작정 올리는건가 뭐야? 아, 다 왔다, 왔다 왔다 이걸 먼저, 이걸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친이야이 친구를 아예 이거, 이거. 까먹이 있었구만 Ah, duh, duh, Is you fits. That's perfect. Huzzah! <laughs> Here we go! Huzzah! Huzzah! Do you think this goes all the way to the top? We will see soon enough. oh Something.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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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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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야 그게? 거인의 기동. 왜? 왜? I, I <laughs> 아들에서 또다 알까? Watch. 오, 저 등불이다. 연등, 연등. 와우. 야. 가짜의 감동. I asked them to watch over mother. Do you think they'll watch over us on the way to the top? 근데 저 위에 뚫려 있나요? 저위 바다 나무에 걸려서 떨어지는 거 아니야, 쟤? 뭐가 없나 게 뭐야? 갔다. 와라와라이런건 <목소리> <따하. 목소리> 이런 이런 나한테 껌이지. 오 뭐야? 오, 예, 예, 예. 음. 저거 먹고 싶은데. 저거 먹고 싶은데. 또 먹고 싶은데. 아, 친구가 있네. 아, 친구. 어이구야. 아이고, 어머니. 어머니, 잠시만요. 아들아, 엄마 먼저 간다. 됐어요 어, 아, 힘들었네. <놀람> 쿨다운, 쿨다운, 쿨다운이 뭐 추위를 덜 차게 해준다는 건가. 그럼 저희 뭐 있을 것 같은데? 아들아, 저희 뭐 있는 거 아니니? 이런 거, 이런 거 보면은 여기에 이런 거뭐 있단 말이에요. 나온 것도 없네요. 그냥 갈게요.